성시교동문 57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죽게 불어 지셨나이다 주여 그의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 지는 소리에 귀를 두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데 주여 그가 소리인가 그러나 사유하심이 죽게 있으믄 주여 나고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방수꾼이 아침을 기다린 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 주여다 그가, 그가, 그가 이스라엘